경찰조사 변호사 착수금 성공보수 법적 제한은? 경찰조사 단계에서 변호사 비용 구조는 착수금과 성공보수로 나뉘지만 형사사건에서 특히 경찰조사에 대한 성공보수는 법적으로 제한을 받으며 이는 공정한 사법 절차와 이해상충 방지를 위해 규제된다. 실제 계약 시 착수금은 사건 난이도, 소요시간, 변호사의 경험에 따라 책정되며 사건 초기 상담과 조사 준비, 증거 분석 등 기본적 업무를 포함한다. 반면 성공보수는 결과에 따른 지급 구조를 가질 수 있으나 경찰조사 단계에서는 통상 금지되므로 계약 시 반드시 명시적 서면 합의를 통해 착수금 범위와 지급 조건을 확인해야 한다. 변호사는 의뢰인의 권리보호와 조사 대응 전략 수립, 증거 확보 및 경찰 진술 관리 등 실질적 조력을 제공하며 사건 복잡도와 잠재적 형량을 고려해 현실적 대응 전략을 안내한다. 따라서 의뢰인은 착수금 외 불법적 성공보수 청구 가능성을 사전에 검토하고 명확한 계약서 작성과 비용 구조 확인을 통해 불필요한 법적 분쟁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다.